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들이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삼분의 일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삼분의 일은 수루문에 있고 삼분의 이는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하니. 아멘. 어, 위기는 누구에게나 또 어느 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가 발생했을 때 잘 극복하기 위해 위기관리 매뉴얼을 만들고 숙지해야 합니다. 어, 지난 몇 시간 동안 신앙인의 위기관리 매뉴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째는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빨리 달려가기입니다. 하나님에게 위기를 해결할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시키시든 무조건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셋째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기입니다. 우리 삶 속에 두려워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뉴얼 안에는 위기 상황 때 신앙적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지침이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나오는 위기는 태후가 왕위 계승권자들을 모두 죽이고 또 통치권을 행사함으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한 개인의 노력으로 극복하기에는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국가의 위기는 개인의 위기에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외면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신앙인들이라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움직여야 합니다. 그렇게 움직이다 보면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는 개인적인 상황만 아니라 국가를 위기 상황에서 구할 수 있는 위기관리 매뉴얼입니다. 이제 그 매뉴얼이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남왕국 유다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 직면합니다. 본문 일 절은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자 왕의 자손을 모두 죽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권력을 차지합니다. 그렇게 정권을 잡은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로 인해 유다는 개국 이래 최고의 위기를 맞, 맞습니다. 아달랴가 정권을 잡은 것이 왜 국가적인 위기일지 우리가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할머니가 권력을 잡기 위해 손자들을 죽였으니 미풍양속이 무너짐으로 사회 질서가 혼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주변국들이 그렇게 권력을 잡은 통치자를 비웃을 수밖에 없고 그것은 자연스럽게 국가 경쟁력의 약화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건을 받아들이지 않는 수많은 충신들과 하나님을 섬기는 수많은 백성들이 반대를 거듭했을 것이고 그 반대를 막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을 것이니 나라가 어찌 혼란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결정적인 이유는 유다의 통치자가 다윗의 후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에 따라 유다는 어떤 상황에서도 다윗의 후손이 왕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핏줄이 아닌 아달랴가 통치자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유다를 인정하시거나 보호하시지 않으실 겁니다. 더군다나 아달랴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로서, 딸로서 어렸을 때부터 우상 숭배자로 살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유다를 우상의 나라로 만들 수 있으니 여러분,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부의 혼란은 둘째치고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유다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때의 신하들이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너무 큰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서슬퍼런 아달랴의 권력 안에 이 상황을 바꿀 그 어떤 행동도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제사장 여호사밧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도 다른 이들처럼 모른 척하고 자기 살 궁리만 한들 그 누구도 비난하지 못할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기뻐하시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후손을 왕에 앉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았기에 이 상황을 묵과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아내가 한 살밖에 되지 않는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살해 현장에서 빼내어 육 년 동안이나 목숨을 걸고 성전에서 왕자를 보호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었던 것이죠. 그리고 일곱째에 요아스의 왕위 복권 운동을 시작해서 마침내 아달랴를 몰아내고 요아스를 왕좌에 앉혔습니다. 개인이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랐던 한 명으로 인해 국가는 위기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위기라고 합니다. 경제도 위기고 국방도 위기라고 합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을 헤쳐나가는 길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은 작을지 몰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교회 일도 그렇지 않습니까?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질 때 큰 일을 행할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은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받은 사람이라고 가르쳐줍니다. 물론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멋진 모습이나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었을까를 굳이 살펴보면 자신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것을 늘 인정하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에 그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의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다윗은 천지 만물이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 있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에 자신의 삶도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고백하며 모든 일을 하나님께 묻거나 맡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장면이 사무엘하 오 장에 나오는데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와서 골짜기에 가득하게 진을 치고 있었을 때입니다. 다윗 하나님께 여쭈어 봅니다. 하나님, 제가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할까요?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대답합니다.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사람은 위급하고 다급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위태롭고 다급한 때임에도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의 삶이 형통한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삶을 주님께 드리기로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이 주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장래와 소망이 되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야 합니다. 직장을 선택하거나 옮길 때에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집안에 무슨 계획을 세울 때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이 어떤 것인지, 사람을 만나는 것도 여러분의 가정을 돌보고 꾸려가는 것도 하나님의 어떤 방향, 어떤 방법을 기뻐하실까 신중하게 생각하며 정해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위기를 만났을 때 극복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살았기에 그에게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모두 다 극복하고 승리의 삶을 살았던 겁니다. 우리 모두도 올 한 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서 위기를 만날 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